칠월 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묵상에 도움을 주기 위해 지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반복하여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구조만 이해해도 본문의 맥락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초대교회에게 용기와 소망을 주는 편지임을 기억하고 본문을 읽는다면 묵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하나님 언약궤를 끝으로 요한계시록의 전반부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묵상 본문인 십이 장부터 요한계시록의 후반부가 시작됩니다. 십이 장에서는 또 다른 심판, 즉 일곱 대접의 환상 전에 상당히 긴 분량의 삽입이 나옵니다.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장 이십 절까지가 삽입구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은 앞에서 등장했던 인과 나팔 심판 시리즈, 그리고 뒤로는 대접 심판 시리즈를 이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요한계시록의 가장 중요한 주제들 가운데 하나인 악한 세력과의 전투가 주요한 이야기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부터 십사 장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자들과 악한 세력 사이의 전쟁 장면을 담고 있으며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는 환상을 보여줍니다. 십이 장부터 십사 장은 앞에서 드러난 환상들에 대한 강조와 반복임과 동시에 앞으로 등장하게 될 내용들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란 표현이 십사 장 팔 절에 나온 뒤 십팔 장 이 절에 다시 등장합니다. 이는 일곱인, 일곱 나팔, 그리고 일곱 대접의 환상이 역사의 특정 시점을 순차적이고 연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 칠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보여주는 큰 이적으로서 등장하는 여자는 매우 영광스러운 존재로 묘사됩니다. 일 절에 해, 달, 별이 나오는데 열두 지파 또는 열두 족장을 상징하는 것으로 본문에 나온 여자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등장한 여자의 발 아래 달과 머리에 쓴 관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승리와 영광을 상징합니다. 이 여자는 아이를 베고 있었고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으로 울고 있었습니다. 곧 생명이 태어날 것입니다. 이 여자를 공격할 괴물이 나오는데 뒤에 옛뱀으로 박혀질 붉은 용입니다. 붉은 용의 머리에 있는 일곱 왕관은 그의 막강한 힘을 상징합니다. 고대에서 바다의 괴물은 대표적으로 혼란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존재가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창조의 시간부터 존재하던 옛 뱀이며 인류 역사 전체를 걸쳐 혼란을 야기했음을 말합니다. 용의 머리에 많은 왕관은 지배하고 군림하기 위해 왔음을 상징합니다. 이 괴물은 여자에게서 아이가 태어나면 삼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아기는 보호의 손길에 붙들려 하나님의 보좌로 올려집니다. 여자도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여 보살핌을 받습니다. 여자에게서 태어날 아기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자인데 우린 이 남자가 누군지 바로 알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는 온 세상을 다스릴 그리스도입니다. 지금 요한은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다스릴 왕으로 오시는 내용을 그림 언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여 보낼 기간은 천이백육십 일인데 십일 장에서 두 증인이 권세를 받아 예언하게 될 기간이며 이방인들이 성전 바깥을 짓밟게 될 마흔두 달과 같으며 뱀의 공격을 피하게 될 한때, 두때, 반때의 시간과 동일합니다. 이는 예수께서 승천하시고 재림까지 인간의 역사가 끝나기까지의 시간을 상징합니다. 특정 기간을 반복하여 기술하는 것은 현재의 고난이 끝이 있음을 강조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문의 핵심이 독자들에게 시간을 말하려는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 양육을 받는다는 것과 그리고 그곳이 광야라는 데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임하는 고난과 어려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양육을 통해 이것을 이겨낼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성도를 훈련시키십니다. 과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삼 년 반 동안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것을 공급하시며 그를 광야에서 양육하셨습니다. 엘리야에게 임했던 모든 위협과 고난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힘을 얻고 삼 년 반의 고난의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육 절에 나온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라는 표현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이야기가 여럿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이십여 년의 훈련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통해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이삭은 아버지에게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는지 물었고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지난 수십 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릴 숫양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땅 이름을 가리켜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지요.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고 아브라함, 그리고 모세, 다윗, 바울을 위해 준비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준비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고난이 당장 사라지지 않을지라도 공급하심으로 이겨낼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시다. 칠 절부터 십칠 절은 하늘에서의 일어날 전쟁에 관한 묘사입니다. 이 전쟁에서 사탄과 싸우는 존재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의 사자 미가엘입니다. 미가엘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예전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일하는 존재였습니다. 미가엘과 미가엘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워 승리합니다. 이 싸움의 이야기는 결국 성도들도 승리할 것을 미리 보여주는 상징이지요. 미가엘이 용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듯이 교회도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무엇을 가지고 용과 싸워야 하는지 십일 절이 잘 알려줍니다.
성도들이 사탄을 이긴 도구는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입니다. 어린 양의 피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이어 증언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언제나 어린 양의 피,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성도의 승리의 기초이며 시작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모두 포함한 사건입니다. 바울과 신약의 저자들은 예수께서 이 땅의 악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통치인 하나님 나라를 완성했다고 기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을 물리치시고 정의롭고 자비로운 하나님의 통치로 바꿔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사탄이 설 자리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와 사탄의 싸움은 이미 결정난 싸움입니다. 요한이 환상을 통해 보고 있는 하늘에서의 싸움은 이미 그리스도의 완전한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승리가 지금 이 땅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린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강력한 통치로 악을 단숨에 제압하시길 바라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심으로 회개할 자들을 모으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하도록 힘을 주고 계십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을 힘입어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십칠 절을 보세요. 용은 전쟁에서 패배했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덤벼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싸우려고 달려들 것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묵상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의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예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위해 예비하신 광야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시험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신 은혜와 공급으로 우리를 지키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그리고 결국 교회는 승리한다는 확신으로 살아갑시다. 하늘에서의 승리가 이 땅에서도 점차 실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소망을 품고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시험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고 승리하신 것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늘에서의 승리가 이 땅에서도 점차 실현되게 하시고 담대함으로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